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로펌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활형 숙박시설 레지던스의 숙박업 등록 의무화에 대한 유예기간 종료를 앞둔 상황에서 계약 취소 관련 상담 및 수입, 이번 사태에 관한 정리 취소 여부에 대한 내용을 준비하였습니다. 지난 십구일 세종시 정부 세종청사 국토교통부 앞에는 전국 레지던스 연합회 주도 합리적 정책 개선을 촉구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수분양자들 입장에서는 속 타실 수밖에 없는 게 오피스텔 용도 변경이 사실상 불가하며 숙박업 등록을 하지 않을 경우 매년 이행강제금을 납부하셔야 될 상황에 직면하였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은 전국에 대략 십만여 호실로 추정됩니다. 지난 칠월 인터넷 신문사 뉴시안에서 보도한 전국 구만 사천여 호실 생활형 숙박시설 수천만 원 벌금 폭탄 위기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이 기사의 주도 내용에는 이십삼 년 시월에 생활형 숙박시설 유예기간이 종료된다. 이후 용도 외 사용 시 숙박업 미등록 시 이행강제금이 부과된다. 전국에는 생활형 숙박시설만 구만 사천여 실에 달한다. 현실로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이 어렵다. 허위 광고를 통해 계약하였다면 소송을 통해 해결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본문을 보면 이십일 년 시월 십사일 기준 자료에 따른 수치가 전국 구만 사천여 세대라고 하는데 지역별로는 경기도가 이만 삼천여 실, 인천이 일만 사천구백여 실, 제주가 일만 사천여 실, 강원도가 일만 이천구백여 실, 부산이 구천구백여 실, 서울이 사천오백여 실, 전라가 육천구백여 실, 서울 근교가 좀 있고 대전이 또 이천오백여 실, 경상이 이천여 실, 충청이 이천여 실, 광주, 대구, 세종, 울산 및 기타 지역이 오백여 실 이하라고 합니다. 이십일 년 시월 이후 추가로 착공에 들어간 현장이 있다 해도 대략 십만 호실 내외일 것이라고 추정되는데 그 이유는 이십일 년 말부터 금리 및 피에프 이슈가 있었고 건축비 때문에 저때의 수치에는 크게 증가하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문제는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이 되어야 주거 사용 또는 임대사업자 등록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숙박업 등록을 해야 하는데 한 개 호실로는 숙박업 등록이 불가하고 최소 삼십여 세대 이상이 모여 위탁 운영사와 위탁계약을 체결해야지만 숙박업 등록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미 위탁 운영을 체결하고 숙박업 등록을 한 곳도 많을 것입니다. 얼마 전 사건을 수임한 계약자분께서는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이 된다는 말만 듣고 계시다가 준공을 앞둔 시점에 용도 변경이 불가하다는 내용을 듣고 저희에게 상담을 받으러 오셨습니다. 아직 준공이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건설하는 와중에 용도 변경이 쉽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보도자료에 의하면 지금까지 전국 생활형 숙박시설 중 천여 실 정도만 용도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전체 일 퍼센트 수준의 용도 변경이 되었다는 것은 구십구 퍼센트는 불가하다는 것입니다. 준공 후 입주가 된 건물들의 경우 주차 대수의 문제만 해결될 것이 아니라 내부 복도폭, 계단 등 건물 내부 구조를 수선 공사해야 하며 전호실 소유자가 모두 동의해야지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더구나 부동산 가격이 나날이 하락세를 거듭하고 있는 이때 생숙은 분양가보다 낮은 마이너스 피 매물이 거래도 잘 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분명히 거주나 임대, 개인이 에어비앤비 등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말을 믿고 매입을 했는데 그럼 방법은 없겠습니까? 기사 내용에서도 부동산 전문가가 이야기한 것처럼 허위 광고를 통해 계약을 했다면 소송을 통해 해결해야 된다는 내용이 정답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사일부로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한 오피스텔 용도 변경 유예 기간이 종료되고 숙박업 용도가 아닌 개별 임대 및 주거 등으로 용도외 사용 적발 시 공시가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행강제금이 부과됩니다. 계약 시 실거주가 가능하거나 전입 가능, 개별 임대 가능, 용도 변경 가능 등의 다목적 만능 부동산 상품이라고 해놓고 계약서에는 용도의 사용에 대한 책임은 수분양자에게 있다는 수분양자에게 매우 불리한 내용들로 가득합니다. 특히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건축법 개정안 발표 이후에 유튜브, 블로그 등의 허위 과장 광고를 하였고 계약시나 구두 설명에 대해서도 법 개정 내용에 대한 설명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면 중요한 내용에 대한 고지 의무 위반이라고 될 수 있고 이를 통해 부작위 기망이라든가 적극 기망을 이유로 계약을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생활형 숙박시설 관련해서 그동안 소개시켜드렸던 현장들은 제주 코업스테이, 서울 로이움 지젤, 안산 라군, 속초 자이엘라, 카시오 속초 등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수분양자분들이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특히 시화 마리나 아일랜드, 세운 푸르지오 그래비티, 브리티지 센텀, 힐스테이트 송도 스테이 에디션, 남산 빌리브 아카이브 등의 현장은 이십일 년 일월 건축법령 개정안 예고 이후에도 실거주가 가능, 전입신고 가능, 임대 가능, 주거 환경 및 임차 수요 풍요와 같은 직간접적인 허위 광고를 한 현장들입니다. 만약 녹취나 문자 등의 추가 증거가 있다면 약관 규제법에 의하여 개별 약정 우선의 원칙도 적용될 수 있으니 승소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소송 중에서도 특히 분양계약 취소소송은 승소 가능성이 낮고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판단됩니다. 도저히 이대로는 계약을 유지할 수 없다, 속아서 계약한 것이기 때문에 억대 손해를 봤다 등의 생각이 드시는 분들께서는 상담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취소소송 관련 검토 후 도저히 취소가 불가능한 현장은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고 사건을 수임하지 않습니다. 부담없이 상담 문의 주시면 되고 굳이 사무실에 방문하지 않으셔도 이미지나 스캔 파일을 준비해 주시면 대표 변호사인 제가 직접 검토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이제는 단순한 애물단지가 아니라 악성 부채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잘 판단하셔서 큰 피해가 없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생활형 숙박시설 유예기간 종료 이슈 및 소송 관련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생숙 관련 소송 소식 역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전국에서 가장 신속하고 합리적으로 사건을 진행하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단체 소송 역시 가능합니다. 특히 부동산 사건에는 경험이 많고 자신 있는 분야입니다. 서울 서초구에 사무실을 두고 있지만 서울, 제주, 강원, 경기도 내 생활형 숙박시설 다수의 사건을 진행하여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전국 현장 어디든 소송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상담 문의 주실 때 계약서 및 확보하고 계신 증거자료를 제공해 주시면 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진단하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상입니다.